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12월 10일 자 EPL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풀럼의 웨스트햄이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죠. 자, 그럼 풀럼과 웨스트햄으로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저희의 모든 분석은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97회차, 98회차 자 가족방에서 프로토픽 받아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앞에처럼 프로토픽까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자 이런 조합픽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 돈 드는 거 일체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풀럼과 웨스트햄으로 자 짧고 굵게 한번 분석 한번 짧게 보겠습니다. 자, 23시 크레이븐 코티지라는 풀럼 홈에서 웨스트햄이 원정 경기에 나섭니다. 자, 5승 3무 7패로 승점 18점에 12위를 기록하고 있는 풀럼이고, 웨스트햄은 7승 3무 5패로 승점 24점에 현재 9위를 기록하고 있는 웨스트햄이죠. 자, 각 팀 5경기 성적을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자, 풀럼 같은 경우는 맨유한테 지고 에스턴빌라한테 졌지만 울버햄튼한테 연패 탈출했고, 리버풀한테 또 졌지만 노팅엄한테 5대0으로 대파를 하면서 일단 5경기 중에서는 2승 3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는 풀럼이고, 그에 반면 웨스트햄은 5경기 동안 패배가 없죠. 앞전에 토트넘까지 잡아냈습니다. 노팅엄을 잡아내고 번리 잡아내고 바츠 잡아내고 크리스탈 팰리스 비겼지만 앞전에 원정 경기 토트넘 홈까지 넘어가서 2대1로 이기면서 현재 공식 경기는 4승 1무의 성적을 가지고 있는 웨스트햄이고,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19년 2월 23일부터 보시게 되면은 웨스트햄이 잡아내고 웨스트햄이 잡아내고 무승부 한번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또 웨스트햄이 두 번 잡아내면서 이 상대의 맞대결은 자 웨스트햄이 5경기 동안 풀럼을 한 번도 진 적이 없죠. 4승 1무로 한 번도 5경기 동안 진 적이 없을 정도로 웨스트햄이 풀럼한테 엄청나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국내 분들은 과연 이 경기를 어떻게 많이 가셨는지 보시게 되면은 무승부로 현재 1순위로 압도적으로 몰려있죠. 거의 뭐 50%로 무승부로 압도적으로 몰려있고, 자, 그리고 해외 배당을 한번 보시게 되더라도 일단 정배는 풀럼 쪽으로 전배 손을 들어줬죠. 2.3배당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역배인 웨스트햄은 3배당은 조금 넘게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에 반면 무승부, 자, 무승부는 3.6배당은 올라가고 있고 그 다른 배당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보실 수가 있을 정도로 거의 뭐 무승부는 동배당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풀럼과 웨스트햄으로 짧게 한번 보셨고, 자, 그러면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결론까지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자, 일단은 보시게 되면 풀럼 경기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일단 접전을 보고 풀럼이 노팅엄을 대파하고 기세를 올린 건 맞지만 웨스트햄도 최근 4경기에서 3승을 따내는 등 무패를 질주 중에 있죠. 자, 특히 수책과 알바레즈 등 체코와 멕시코를 대표하는 중앙 미드필더들이 공격 수비 중심을 잘 잡아주기에 풀럼의 홈 공세를 대응할 수 있을 것이고, 두 팀 90분 내내 접전을 가지며 승점을 나눠갈 것으로 봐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와 자, 언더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